이전의 영상을 통해서 측천무후가 어떻게 중국 역사의 유일무이한 여자 황제가 되었는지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측천무후의 3000명의 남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의 공식 사서, 구당서와 신당서엔 존재하지 않는 3000명의 남자와 동침했다는 이야기는 역사적으로 과장된 소문으로 평가되며 그녀의 권력을 깎아내리기 위해 후대 역사가들에 의해 확대 재생산된 측면이 강합니다. 남성 중심적 사회가 만들어낸 측천무후, 악녀 만들기, 한마디로 이미지 정치를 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 제목 보고 클릭하셨죠? 측천무후 3000명의 남자. 검색창에 이거 쳐보신 분? 어마어마한 숫자 나오죠? 당시 유교적 윤리와 남성 중심의 정치체제가 확립된 당나라 시대에서 최초로 여황제가 된 측천무후에 대해 불만을 가졌던 세력들이 음란하고 패악한 여성 통치자 이미지를 만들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이거 진짜예요? 5분 안에 깔끔하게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반전 있어요. 각오하세요. 측천무후 하면 가장 많이 떠도는 소문. 측천무후는 3,000명의 남자와 관계를 맺었다. 자, 일단 3,000명이라는 숫자부터 따져볼까요? 3,000명이면요. 하루에 한 명씩만 만나도 8년 2개월이 걸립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말입니다. 잠깐, 하루에 3명씩? 그럼 2년 반. 근데 측천무후가 황제로 있던 기간이 15년인데요. 계산이 안 나오죠? 그렇다면 말입니다. 그럼 이 숫자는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정답은 궁궐 직원 수였습니다. 황궁에는 내시, 환관, 시위, 수행원 등등 남자 인력이 총 3,000명 넘게 있었어요. 음탕한 여제는 드라마처럼 소비되기 좋은 자극적 소재였던 것이었습니다. 이게 세월 지나면서 남자 3,000명 고용, 남자 3,000명 거느림, 남자 3,000명과 뭔가 이상하게 변질된 겁니다. 그렇다고 측천무후에게 남자가 전혀 없었다는 뜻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실제로 그녀에게는 두 명의 총애자가 있었어요. 장희지, 장창종 둘 다 형제인데 미남으로 유명했죠. 장씨 형제, 당대 최고 미남이었다고 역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측천무후가 70세가 넘었을 때도 이 두 사람은 곁에 있었습니다. 두 명입니다. 두 명. 3천도 아니고 300도 아니고 30도 아니고 딱 두 명. 그렇다면 그럼 이 두 사람은 뭐 했느냐? 정식 관직도 없었고 정치 권력도 제한적이었어요. 황제의 사적인 측근 정도였던 것이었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왜 이게 3,000명으로 부풀려진 걸까요? 왜 이런 거짓말이 생겨난 걸까요? 왜 측천무후는 색욕의 화신이다라는 이미지를 만들었었어야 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역사는 누가 쓰나요? 승자가 쓴다고요? 아니요. 기록자가 씁니다. 그리고 중국 역사책은 거의 다 남자 사관들이 썼어요. 그것도 유교 사상에 찌든 남자들이요. 이 사람들한테 여자가 황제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뭘 했느냐? 저 여자는 음탕해서 권력을 잡았다. 이런 프레임을 씌운 거죠. 여성의 파워를 못마땅하게 생각한 기존 귀족 세력과 유림에게 측천무후는 눈엣 가시였을 겁니다. 양귀비가 그랬고 클레오파트라도 그랬고 중국의 다른 여성 권력자들도 똑같았어요. 권력 잡은 여자 성적으로 문란하다. 이게 고대 남성들의 공식이었습니다. 측천무후를 끌어내리려던 귀족 세력들한테 이보다 쉬운 무기가 어디 있겠어요? 진실 따윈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끌어내리기 위해 성적 루머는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3000명 전설입니다. 그럼 진짜 측천무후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성 황제. 그녀가 한 일들 좀 볼까요? 1. 과거제 확대로 귀족 독점을 깨고 능력 중심의 사회를 만들어 능력 있는 사람을 등용했고 실력주의 시대의 개막을 탄생시켰습니다. 2. 경제 부흥을 일으켰습니다. 당나라는 이 시기에 정관의 치 이후 최전성기라고 평가되는 시기를 열었습니다. 3. 백성들의 지지도 높았습니다. 당시 민중은 그녀를 성황성 황이라 불릴 정도로 치적이 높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그녀의 정치는 강력했고 전략은 치밀했으며 권력에 대한 의지는 누구보다 단단한 인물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측천무후는 냉혹했나요? 그럼요. 정적을 가차없이 숙청했죠. 하지만 무능했나요? 절대 아닙니다. 그녀는 전략가이자 개혁가였습니다. 그런데 역사는 그녀를 쇳골 여제로만 기억하게 만들었어요. 왜냐고요? 여자였으니까. 정리할게요. 측천무후와 삼천 남자. 역사적 근거 전혀 없음. 실제 총애자 2명. 그것도 정치적 권력은 제한적이었습니다. 3,000명은 정치적 음해가 만든 괴담이에요. 측천무후는 분명 논란도 많고 잔혹한 면도 있었던 여황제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뛰어난 정치가이자 시대를 뒤흔든 개혁자였고 그녀의 이름 뒤에 따라붙는 수많은 루머들은 역사 속 한 여성이 권력을 잡았을 때 어떤 방식으로 평가가 왜곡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권력을 가진 여성을 정말 공정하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댓글로 여러분 생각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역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